오늘은 경산에 위치한 대보식육식당을 갑니다. 일단 저희 돼지찌개 이 인분 주세요. 밥 두 개랑요. 드디어 왔습니다. 대보식육식당. 돼지, 어, 돼지찌개 좋아한다면은 한 번은 와봐야지.
한 테이블 남았다 이제.
분위기가 참 정감 가고 좋네. 이거 봐봐, 이거. 이거부터가 난 정감이 가네. 감사합니다.
그냥 구워주시면 되겠다.
음, 이거 다 조리해 주시더라.
소스 추가된다.
어, 추가가 돼?
우리
그렇지.
아, 국물 좋아 보자.
두 그릇 모아야 되나? <laughs> 다섯 그릇?
다섯 그릇.
<laughs> 선생님, 그 약속 지키세요. 지금 딱 열한 시 오십육 분이 열두 시 안 됐는데 만석입니다, 지금. 분이 열한 시 반으로 알고 있거든요. 열한 시 반으로 알고 있는데 다 찼어 벌써.
웨이팅한다 이제.
음. 음.
열두 시가 웨이팅이야.
그러니까 조금만 더 늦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어.
어, 몰라.
음. 와. 아. 이게 칼칼한 국물이거든요. 어, 혹시나 안 칼칼하면은 이제 고추가루가 이제 맛이 안 칼칼할 때가 한 번씩 있대. 그럴 때 이제 그럴 때는 이제 청양고추 있으면 청양고추 같이 썰어 넣어도 뭐 괜찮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돼?
그림은 소주 그림인데.
젓갈 같은.
아, 네, 감사합니다.
어찌 썰어놨는데?
어, 우리 맛을 보고 우리 넣어봐요.
참이슬 참소주 뭘로 드릴까요? 네, 잔 두 개요.
아, 진짜 소주 생각난다. <laughs> 저희가 어제 달 뜨는 기와집 가가지고 이제 과메기로 한잔 하고 난 뒤에 해장이 필요해가지고. <laughs> 자, 기본 찬입니다. 고추랑 김치랑 요렇게 나오는데, 음, 원래 흰밥에 저 김치 싸 먹어줘야지.
김치 있으면 그 참치 못하는. 음, 진짜 맛있다.
국물 드셔보시고 간 괜찮으시면 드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맛을 한번 볼까? 어, 와,
음, 음, 진하다 근데 엄청.
마늘이 훅 들어온다. 어, 어,
마늘 향도 좀 세고.
딱 이렇게 딱 보이는 그대로 진짜 진함입니다.
조금만 더 끓여가지고 잡수면
아, 네네네. 아, 지금도 맛있는데요? 지금도 맛있어요.
어, 간이 되면은
예. 어, 진짜 맛있네. 혹시 여기 칼칼한 게 좀 부족하면은 넣어도 돼요. 이거 지금, 지금도 칼칼하긴 칼칼하다. 나는 딱 맞는데.
나는 좀 더 칼칼했으면 좋겠긴 한데 자를 게 없는데.
음, 내가 손으로 잘라드릴게요. 손, 손맛이지, 손맛. 여기, 여기, 고기. 고추 필요해요. 잘라줄까?
응.
음, 손맛이지, 손맛.
하나 더.
응.
우리가 돼지찌개 집을 그래도 여러 군데 다니고 있잖아요. 돼지찌개 집을 여러 군데 다니고 있는데, 와, 이때까지 갔던 거랑 틀린 게 결이 좀 틀리다. 두 가지, 어, 진하긴 진짜 진해.
진한 똥똥 고기가 제일
걸쭉하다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야. 이게 살짝의 달콤한 맛도 있고, 솔직히 단, 단맛도 좀 있는데 진짜 매콤하고 칼칼하고 걸쭉하다 이래야 되나?
걸쭉하다.
느낌이? 그런 느낌이야. 진짜 맛있네.
진해서 좋다.
어. 와. 어, 어, 어떻게 이런 느낌이지?
막 기름찌개 이런 것도 아니고 뭔가 매운탕과 돼지찌개 중간 어디.
어.
돼지씨 이제 맛 좀 보더니 자기 거 들어간다 이제.
아.
돼지 이제 그만 먹고 먹고
어, 국물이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이거.
찌기자.
응.
나는 에서
어. 어.
비벼 먹어. 됐다.
음.
음, 음, 이렇게 먹고 저는 깨우내리랑.
어, 조림도 맛있겠다. 음. 무생채도 넣고. 음.
음, 나 생각했던 맛이야.
생각이 또 맛이야. 사장님, 저희 밥 하나랑요, 육수 조금 더랑 저 김치 하나만 좀 부탁드릴게요. 이 차전은 이제 비벼, 어, 비벼 먹어보겠습니다.
비벼 먹을 거야? 술을 넣었는데 뭔가 짜그리다.
어, 어.
없다 없다.
예, 적당히 불 세게 하셔 드세요. <laughs> 밥이 좀, 반이 많아, 밥이 많으신 분들은 여기 냄비에다 요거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산이네? 불 꺼도 되겠다. 네.
아, 네.
<laughs> 많이 먹고 있어가지고. 안 비벼지지? 욕심내가지고.
이렇게 비비면 돼요. 이렇게 쑥쑥쑥쑥 쑥. 솔직히 돼지찌개 마무리는 이렇게 먹는 게 맞지.
응.
음. 음. 음.
알지?
음. 밖에 기다리시는 분들 그림자가 진짜 많다요. 뒤 보면은. 우리는 이제 오늘 처음 왔잖아. 이게 여기가 이제 맛이 변했다는 분들도 계시더라고. 옛날 맛이 안 난다 이런 분도 계시던데. 어, 어, 오늘 처음 왔는데 나는 너무 만족스러운데.
진짜? 나는 만족.
<laughs> 어, 밥 먹고 있는데 아까, 아까 다섯 그릇 드신 분 지금 협찬 왔습니다.
짝꿍의 협찬. 두 그릇 먹었잖아, 내가.
아, 진짜 잘 먹고 갑니다. <clears throat> 배 터지겠다 진짜. 와, 없다.
밥이 진짜 양이 많네.
남는 게 없네.
쌈장.
<laughs> 쌈장은 좀 봐주세요. <laughs>
쌈장.